어. 장미는 그오파랑 얘기하고 싶대요. 어? 네. <laughs> 진짜 보고 싶대 보고 싶고 얘기 만해 하고 싶대요. 장미는 예, 얘기 많이 하는 편이 겠네요 <laughs> 장미는 그거 잘해요. 뭐? 얘기 많이 할 거예요. 레이저는 오래 걸려. <laughs> 나랑도 처음에 그래요. 많이 얘기 안 해요. 기 <laughs> 친해지면은 그때 말이 많아. 왜? 응, 인네? 오, 더 시원해졌다. 좀었어서

Ah, gabate yan nare. Palsen mo di, Lais? Ah, Lais, chom. Stephanie nun gabate yan nare. 조금만 쌤 결정난 건 아닌데 일단 네. 얘네 아버지한테 물어봐 가지고 네. 그 송아지를 한두 마리 사주면은 네. 어디 키울 때는 있는지 한번 물어봐 아직 결정난 건 아니거든 돌아오면 네. 어, 그러면 저 어디, 어디 송아지 두 마리 키워서 한 1, 2년만 키워갖고 커서 팔면은 두 마리 팔면은 저 아래서 집 하나 씩살수 있을 거 아니야 조그만한 거 아네네. 그지? 그렇하는게잘나올거 같아 그죠 네. 일도, 일도 생기는 거고 일도 생기는 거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한방에 이렇게 해주면 안돼 맞아요. 스테파니, 굿! 굿 그네스 여기 보니까 뭐는데건아니잖아 그럼, 이매는요 아직 키우다가 또 더럽다가 또 팔아먹는 아, 다 그랬다가 딴거 아니면 뭐딴거땅딴거 여기는 얘네들 이거 카톡 어플 못가나? 음.. 할수 있어요. <laughs> 얘네들은요? 할수 어. <갈> 있어요. 윤철이 <laughs> 이윤철이 눈물 난대. 네. 얘네 사진 다 보내줬더니. 헤헤헤트저저저 <laughs> 설사한테 저저 얘기해줘. 뭐라고요? 이윤철이 내가 네. 지금 사진 다 보여줬더니 네. 눈물 난데 눈물 저거 아 보고 환경을 보고 눈물 나온대 <laughs> 저거 뭐야? 사람 아부지는 지금 뭐해 먹고 사는 거야? 농사만 짓는 거야? 뭐야? 건축물이야 아, 건축물이 다닌다고? 응. 뭐 일이 많이 없지 진짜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이 한 달에 리 15일 하고 일들다니까 건축물이 다르면 지가 할수로 알긴 알겠네 그럼 또경화리 키워서 한 1년만 키워서 파면 지가 지고 되겠네 지가 사가지고 땅, 땅 사서 지는 거든 어, 지가 잘갈수 있는 거지 여기 사람들 오래가 죽겠잖아 시간 많은 대로 조금 주는 조금 붙고 있는 거 내 판단으로는 그게 제일 나을 것 같다. 아까 그 75만, 75만 원이라니까 두 마리 사먹어야돈 150만 원인데. 아! 넬록이 <목소리> 미끄럽다. <목소리>

나왜 수산 나서 노래 부르간 거, 그거는, 아직 안 올라왔던데? 뭐 네? 그게? 그게 왜 늦나 모르겠네. 그런 거그 후에 음? 공항에서 거하고, 얘네들이 후에 공항에서 한 거하고, 얘네들이 네. 후에 뭐 공항에서 한거그두 가지를 또안 올라갔더라고. 그, 그게 왜요? 그 네? 너무 길어서 그런가? 뭐? 네. 물어볼게, 조금 있다. 네? 그 원래 찍고 나면 자동으로 올라가거든요. 근데 너무 긴 거는, 일호 그 저작권 음악 연관성 느껴 올라오라고어 그러네. 카페랑 뭐 도와. 카페파. 자, 포스트 클릭북의 스트리밍. 봤음. 어, 제대로 건돈 많이. 음. 원래 그래. 이게 통관하고 스태판이 도 카메라 진데. 어 볼다서. 한번 막아 놨는데 Apita, step pa lagi ba jam kam bulay bulay ya? Tanda ngon tokon nani Sub drinks, taga isa cold cold, ang cold cold blau. <laughs> Oo kay ini tan asa ti ang cold cold gini lagi na pangita. Ah, bakal teliwat ya? Mecang gilang telepet. Tebalam Ang. kasi no? Sa ngene nitjit. niya pa salo din no. Ha. Lakto ka Lak. At na lang. Oi tawa. Atu kayo yung lakos sa tola ka din na tabla pa ito. Sa una. adi na d 리 r i masa pet, dari m pet, 아, 여기는네 <laughs> <또 오래> <laughs> <Meadow. 웃음> <laughs>

kailan tawo pa na comment si to kasi sila isang ka comment pa ni Dory labang batte Cebu ano ha klerimano hah atag dito sa Cebu nga. Staff nila yun eh. yun yun na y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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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문제? 아 시청하면은 나이까지 확인해요. <laughs> 조심해.

저기 연기 있네. 어. 솔라인가솔라만해라 그래서? 아. 솔라만해라 그런 아, 게태다코렌테아솔라 와. 아. 노래방까지 할수 있다니. 솔라솔라패널만 쓰는 거래요. 아, 그러네요. 아, 어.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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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이 정도만 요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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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까지 음. 차가 들어오니까 여기는 막할 만한 것 같다. 여기까지는. 그렇죠, 여기는뭐 공사가 되죠. 어. 딱 있네요. 집이 여기. 그러니까. 요런데 요런 좀 봐듬어 가지고. 여기에라도. 나그지 여기 차가 저까지저집인 있는 까지 올라가네. 네. 아, 쟤네 집도, 크샬 집도 트럭, 그, 그, 트럭 올라갈 수 있대요. 아, 기까지 <laughs> 근데 트럭은 커잖아요. 그... <laughs> 모터 바이크는 안돼요 <laughs> 처음에, 그러니까, 윤철 형님이 크샬 자전거 쪽을 얘기하는데, 또 없는 소리였어. <laughs> 자전거 앉았나 그랬잖아. 네. 네. 이거 어떻게 자전거 타거든요. <laughs> 자전거를 끌. 힘들어. 데리고 가는 거죠. <laughs> 윤철아는 자전거 한대 사주라 그래야겠다. 되 자전거 타고 이거 타고 다니면 다닐만 하다고 사주라 그래봐야 될거 뭐라고 그러네. 사준다고 <laughs> 그럴 것 같아. 자정거안 되는데. 안 되는데 그냥 그런데. <laughs> 너 힘들어. 자전거 있으면. 자전거를 모시고. <laughs> 가 <가야지. 웃음> 응응.

올라 생아지. 고생하지 잘되처럼처럼 올라갈 때 잘되기 힘들어 근데 잘못하면 쉽게 처럼 <laughs> 낭구처럼, <laughs> <laughs> 어, 거의 15분? 네. 올라가는 건두 배. 올라가는 건더 힘들고 더우니까. 아까보다 더 시원해진 것 같아요. 아까도 뚝뚝. 대사 그는 아직 대답 응 응, 대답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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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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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응, 네 응, 응, 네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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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언로 <laughs> 嗯。<sighs> 다리 이미 있어요.